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주께서 주신 영육간의 강건함을 가지고 저마다의 삶의 처소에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육신의 삶과 영적인 삶의 도전들이 있으나 그 모든 것을 능히 이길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나아가도록 붙들어 주시는 분은 우리의 생명 되신 여호와 아버지 한 분임을 믿습니다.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성도들에게 새 힘을 주셔서 그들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넉넉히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 나눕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아멘. 우리는 지난 토요일 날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됐던 것은 우리도 한때 다 큰 문으로 가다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자들이었으나 멸망당하다 길을 잃어버렸던 우리들에게 우리 주님 목자가 찾아오셔서 잃어버린 우리들을 찾아내시고 우리 안에서 발견되지 못하고 우리가 아직 찾지 못했던 그 좁은 문 대신 생명나무 대신 겨자씨 한 알 대신 그리고 한 알의 밀알 되시고 그 누룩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던 그리스도 예수를 다시 발견하도록, 다시 만나도록, 그래서 기쁨과 눈물과 감사로 우리 주님을 만나게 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므로 우리 주님을 통하여 구원이 무엇인지를, 생명 얻음이 무엇인지를 비로소 알게 된 자들, 그래서 그 좁은 문 그리스도에게 딱 맞춰져, 그 진리에 딱 맞춰져 그 길 위에 서서 그 생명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한때 우리는 그러지 못했었으나 이제는 그 길로 걸어가고 있으니 그와 같은 일을 행해 주신 우리 생명의 주님을 우리가 어찌 배반하며 그 생명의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찌 지켜내지 못할 수 있을까? 우리는 지킵니다. 우리는 지켜야 될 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싸웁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생명 주신 말씀을 지켜내시기 위해서 지금도 탄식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처럼 그것을 깨달아 알고 있는 모든 성도들은 자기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그들은 반드시 선한 싸움을 싸우며 지켜내기를 힘쓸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좁은 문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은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확신하신다면 여러분들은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계속하여 힘쓸 것입니다. 한 번 들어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풍성히 더 주신다고 하시는 그 꼴들을, 생명을 얻기 위하여 여러분들은 힘을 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힘쓴다는 말이 나오죠. 이 힘쓴다라는 것은 단순히 힘을 쓴다, 육체적인 노동에서 이렇게 힘을 쓴다라는 말로만 사용되는 그런 단어가 아니라요. 어떤 목표를, 어떤 목적을 얻고 이루어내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을 말해요. 간절함이 있을 것입니다. 아픔과 시련도 있을 것입니다. 고통과 눈물도 있을 것입니다. 박해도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과 환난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혼란함도 있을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지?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것이지? 이 상황은 어떤 것이지라고 혼란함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혼란케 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지 않습니다. 그 혼란함에서 성령이 주시는 평안으로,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너희에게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 우리는 평안해지게 됩니다. 깨달아지게 됩니다. 정리가 되게 됩니다. 하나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것만을 추구하여 걸어갈 수 있도록 힘을 다시 쓰게 됩니다. 혼란할 때는 이것과 저것과 모든 것을 우리의 생각이 분산되고 우리의 애씀과 우리의 노력도 분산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하나로 다시 모여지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되면 그들은 다시 힘을 쓰게 됩니다. 그들에게 구원의 역사는 끊임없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들을 새 예루살렘, 새 이름을 가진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이 장 십 절 이하를 보시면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 승리의 깃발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 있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너의 구원이 이르렀느니라라고 그들에게 선포해 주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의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 그리스도의 신부 하나님의 짝된 자들이라고 다시 일컬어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 이들이 받아야 될 상급, 그 보응은 하나님의 것 되는 것이요 영원한 구원의 은혜를 입는 것을 말합니다.
그들은 힘을 씁니다. 애를 씁니다. 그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들의 주 되신 주님을 붙잡고 그의 말씀을 의지하고 선한 목자가 주시는 양 꿀과 그 물을 마시며 그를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자 비로소 되는 거예요. 그 좁은 문으로 들어온 자들은 힘쓰게 되어 있습니다. 좌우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직 길 되신 나의 삶의 중심되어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그러기에 여기서 힘쓰라는 말이 사용됐는데요. 이게 아고니조라는, 아고니조마이라는 단어인데, 이 아고니조마이는 경쟁하다, 다투다, 일단 다투다는 뭐 말다툼이 아니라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막 씨름하는 것, 이런 다툼, 서로 경쟁하는 것. 경쟁 하나, 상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우리의 상, 우리의 보응은 그리스도 하나, 생명밖에 없잖아요. 그 생명, 그것을 가지려고 그 구원의 주님을 우리는 빼앗기지 않으려고 싸워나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우리 주님이 행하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선한 싸움을 싸웁니다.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일곱 귀신, 일곱 부족, 족속들 완전히 멸망케 해주시기 위한 우리 주님의 정복의 전쟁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짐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받아들이며 우리 안에서 제거되어야 될 더러운 영들이 떠나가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새 영, 일곱 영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의 말씀된 자들로 온전히 세워감을 날마다 체험하도록 하나님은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때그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그의 나라의 소유구나, 그 왕의 왕들이구나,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로 말미암아 왕 같은 제사장으로 내가 살아가는 복음의 일꾼 된 자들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누구냐? 알고 보니 그리스도로 부름받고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이들을 복음의 일꾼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오직 표대, 목표 하나를 바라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였던 거예요. 그것이 생명이었던 거예요. 그것이 영원이었던 거예요. 그것이 하늘이었던 거고 아버지 우리의 영원하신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향하여, 그 하나님을 향하여, 그 생명을 향하여 질주해 나가는 삶을 살아갔던 것이에요. 육신을 통하여 육신에게 주신 이 생명, 호흡이 다하는 그날까지 그 일을 위해서 열심으로 열심으로 애쓰고 힘썼던 자들입니다. 그들을 사도라고 하기도 하고 복음 전도자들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증인들이라고도 하는 것이죠. 대표로 바울의 예를 들어서 본다면 바울은 고린도 전서 구 장 이십삼 절 이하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복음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오직 율법 아래만 있었던 자였는데 이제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스도라는 좁은 문이 무엇인지를, 그래서 생명이 무엇이며 그 구원이 무엇인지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게 된 자 되어서 나는 이제 율법을 가진 자들에게도 친구가 될 수 있고 복음을 갖고 있는 자들에게도 복음이 될 수 있으며 이방인에게도 헬라인에게도 유대인에게라도 내 동족에게도 다 나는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나는 힘써 살아가고 있다라고 얘기하죠. 이십삼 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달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자. 이사야서 기억나십니까? 상급 하나가 있어요. 생명이란 상급, 그리스도란 상급 하나가 있습니다. 상을 받는 사람은 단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 상급을 얻기 위하여 다투다, 이 다투다가 오늘 본문에서 힘쓰다의 아고니조마이라는 단어예요. 너희가 다툰다라는 것은 그 상급, 너에게 주시는 그것, 거룩한 것을 위해서 다투는 것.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그 거룩한 것을 위해서 다투는 자들이 아니라 물질적인 것, 보이는 것, 결국은 멸망당할 것들, 사라질 것들, 똥될 것들, 이런 걸 위해서 얻기 위하여 다투고 씨름하고 싸우고 살아가죠. 거기에 힘을 쏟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우리도 그런가요? 우리도 정말 그런 사람들인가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싸우나요? 무엇을 위하여 힘쓰나요? 무엇을 위하여 애쓰나요? 우리는? 우리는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신 그 생명을 주시려고 당신을 쪼개어 활짝 열어 하늘을 열어 주신 휘장을 찢어버리시고 육체를 찢어주셔서 좁은 문 되어주신 그리스도 예수를 추구하는 자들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라는 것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이게 우리가 싸우는 거잖아요. 이게 우리가 다투는 것 아닙니까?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서 오히려 그 좁은 문 안으로 계속하여 들어갈 수 있도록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된 후에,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기 때문이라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와 같은 바울에게는 오직 그리스도 한 분만이, 진리 그 하나 생명 하나님만이 그에게 전부였다라는 거잖아요.
정말 여러분이나 저나 그런가요? 우리에겐 그리스도 예수가 정말 전부인가요? 아니, 그분도 좋고, 아, 그분 당연히 있어야 내가 천국 가고 영생 얻어야 되니까 이것도 필요하고 그러는 건가요? 만약에 우리 주님께서 그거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에게 있는 목숨입니다. 너 그런 목숨 필요하지 않아 이제 라고 하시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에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할 겁니까? 아니에요. 도둑처럼 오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이미 주신 말씀을 가지고 준비하라고 하셨던 것 아닐까요? 그래서 전부가 되어 있는 사람들에게는 나머지 모든 것은 오히려 해를 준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생명과 진리, 은혜, 구원만이 나에게 유익하고 나머지는 그것을 주지 못하도록, 갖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니 나에게 해를 주는 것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과 다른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그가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라면 나머지는 생명 주는 자들이 아니잖아요. 그럼 생명 못 주는 그것은 나에게 뭘 줘요? 멸망을 줄 테니 그것들은 다 나를 해롭게 할 거 아니겠냐고요. 해롭게 하는 걸 여러분이 안 먹잖아요. 해롭게 하는 음식 쳐다도 안 보잖아요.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그렇다면 하물며 여러분의 새 존재가 되어야 될 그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되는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해를 주는 것에 여러분 취하지 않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삼 장 칠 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한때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 때문에 이젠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 난 그것이 나에게 해를 줘. 그리스도 한 분만이 나에게 유익이야. 좋은 것이야. 또한 모든 것을 해롭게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해져 버렸기 때문이라. 그래서 나머지 것을 다 아폴롬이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오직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나의 의는 그거밖에 없다. 내가 내세울 의는 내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가 내게 주신 의밖에 나는 없다. 십사 절. 그러니 모든 것을 다 뒤로 해로운 것은 떠나가게 버리고 뒤도 쳐다도 안 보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그 부르심의 상, 나를 불러주셨네. 이게 내게 상급이에요. 나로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하셨네. 그 하늘로 들어가게 하셨네. 그 상을 위하여 나는 지금도 달려가노라 라고 하는 이 애씀에서, 이 싸움에서 그는 단 한 발도 뒤로 물러선 자 되지 않고 쟁기를 들고 뒤로 돌아다 보는 자 되지 않은 삶을 살 수 있게 됐던 것입니다. 이것이 비단 그에게만 있을 일입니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 허락된 것이랍니다. 구하는 자, 좁은 문 안에서 그것을 힘써 구하는 자들은 얻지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에서 디모데에게 바울은 육 장에서 다음 같은 말을 해주죠. 십일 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이거 뭐 해롭게 하는 것들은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때 싸우라, 아고니조마이에요. 이때 싸움은 그게 된 명사인 아곤이에요. 우리의 참된 싸움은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과 막 부딪혀 싸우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내게 주신 그리스도를 내가 지키는 게 내가 싸우는 거예요. 나와 다른 사람과 내가 논쟁하고 부딪히는 건 큰 의미가 없어요. 오히려 지치기만 할 겁니다. 그러나 내게 찾아오시고 내가 또한 그 안으로 들어가서 너희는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라는 것이 이루어진 그때 그것을 체험하고 살아가는 그들은 그 그리스도를 지키는 싸움을 싸웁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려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그 싸움에서 얻는 게 생명, 영원, 구원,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고 있지 않더냐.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은 헛된 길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삶에서든 다양한 차원에서 여러분 그것을 경험하시고 살아갈 거예요. 육신으로 힘들길 뿐만 아니라 영적인 이 믿음의 여정 속에서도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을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믿으시길 바라요. 여러분을 구원해내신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홀로 남겨두시는 그런 주님이 아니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붙들고 함께 가자, 내 백성아, 그 본향 나의 본향으로 우리 함께 가자 하시면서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이십니다. 왜요? 그 선한 싸움 다 싸워내야지. 내가 이긴 것처럼 너희도 이기리라 되어야지. 내가 너희를 그렇게 이기게 할 것이니까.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믿음으로 들어올 때, 주여 맞습니다. 저에게 있는 이 모든 것 다 쏟아붓고 그리고 내게 허락해 주신 영원한 썩지 아니할 그 면류관, 받겠습니다. 그 길로 가겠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약속 다 이루어 주시는 것을 저는 믿고 갑니다. 라고 하는 거룩한 고백과 순전한 믿음 위에 여러분들은 서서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힘쓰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사 장 오 절에서 그러나 너 디모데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 끝까지 힘쓰는 이 싸움, 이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에 감사함으로 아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여러분 때로 힘들고 어려우실 때 여러분만 그렇지 않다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바울도 그랬고요. 수많은 이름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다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로 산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놓고 히브리서 기자는 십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해주죠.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다 라고 얘기해 줍니다. 구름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있는 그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린 자들이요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는 자들이었다. 이때 경주하다, 이게 바로 아곤, 아까 싸우다, 선한 싸움, 힘쓰다의 힘씀, 그 상급 얻으려고, 어떤 상급? 면류관이라는 그 상급 쓰려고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해주는 표현이고, 왕들은 관을 쓰는 거니까요. 그러나 우리가 진정 얻어야 될 것은 그 경주를 다하게 하시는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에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끝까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당신과 당신의 말씀을 지켜내는 선한 싸움 싸우게 됩니다. 그 선한 싸움을 싸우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며, 복음을 전하는 그들은 그 선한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그들에게는 그 싸움만이 그들을 지켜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요. 그 힘씀과 애씀만이 그들의 영혼을 그리스도 안에 계속 묶여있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요. 그 나머지는 그들의 영혼에 해를 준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그들은 바라봅니다. 그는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신 것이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어서 결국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 하나님 나라의 장자들이 될 우리들 또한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성도들에게 우리 주님은 더 이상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는 그런 주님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당신이라는 생명의 말씀을 주셔서 당신이 곧 생명의 말씀임을 알게 해주셔서 그 말씀을 들고 애를 쓰며 끝까지 육신의 삶을 통하여 허락해 주신 그 경주를 다 이루어 가는 자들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며 권고하며 힘을 주는 말을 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이제 다름질이라는 이런 말로 사용됐죠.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이 다름질, 애씀, 끝까지 달려가는 이 주의 백성이 가져야 될 그 일, 이 다름질을 이루어내는 것은 어디로부터 온 것이냐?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어주신 은혜 위에 은혜더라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결단코 헛되지 않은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 주께서 바라봐 주실 것을 소망하며 끝까지 자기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붙들고 살아갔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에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 그와 같은 말을 할 뿐만 아니라 그 앞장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이런 말을 하죠. 그리스도를 이십팔 절부터 볼게요. 무슨 일이든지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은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가 되나 그 큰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 너희에게는 그 좁은 문 나에게로 들어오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 애씀, 아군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나를 표본 삼아 교훈 삼아 애쓰고 이 길 같이 걸어가자라고 성도들을 위로했던 겁니다. 그때나 이때나 환경이 좋든 나쁘든 하나님의 백성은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세상이 잘 돌아가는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이 싸움을 계속 싸우는 자들이 됩니다. 힘들 때만 싸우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힘들 때만 애쓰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성도는 이 세상과 다르기 때문에 이 세상이 어렵고 힘들 때 싸우고 이 세상이 괜찮으면 안 싸우고 이러는 게 아닙니다. 자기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지키기 위하여 그 선한 싸움을 계속 이루어 나가게 하시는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다름질하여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자들의 삶을 끝까지 이루어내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 일이 우리 주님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루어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일이 우리에게 기쁨이 됩니다. 생명이 됩니다. 은혜가 됩니다. 이 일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을 붙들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